보이지 않는 위험인 소방수조의 사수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광촉매 방식으로 소방수조의 사수화를 방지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개발되었습니다. 설치 공간과 비용을 절감하는 소방펌프 시스템 개발 기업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모르는 화재, 인명피해나 재산피해가 필연적으로 발생하므로 사전에 방지하는 것이 최상인데요. 화재 예방에 있어 건물 내에 설치되어 있는 스프링클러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평소에 주기적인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스프링클러의 핵심 설비인 소방펌프 전문 제조사로 안전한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나인티에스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저희 나인티에스는 소방펌프 제조를 기반으로 소방수조의 사수화를 예방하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광촉매 정수 방식으로 물탱크를 순환시켜 소방설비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화재 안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나인티에스는 세계적인 펌프 메이커인 윌로펌프의 공식 대리점으로 시작. 제품의 제조, 판매, 납품, 에이에스까지 원스톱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소방펌프 전문 기업인데요. 그 중에서도 주력으로 하는 분야가 바로 소방수조 사수방지 설비입니다.
소방용수는 사용 빈도가 적고 수질 관리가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쉽게 오염됩니다. 이를 사수화라 하고, 소화수조는 장기간 정체되어 청소를 하지 않아 스케일이 많이 끼고 미생물 증식으로 부식이나 부유물질이 발생하여 스프링클러 헤드 막힘, 배관 누수 등 소화설비 기능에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수방지 시스템은 내부형과 외부 설치형 두 가지의 모델이 있습니다. 현장의 설치 여건에 맞게 적용해야 하며 내부형은 이백 톤 미만, 외부형은 이백 톤 이상의 대형 수조에 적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저희 에이오씨 사수방지 시스템은 사수와 같이 보이지 않는 위험을 대비하고 화재로부터 재산 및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고 소방설비의 신뢰도 향상에 기여하고자 개발했습니다.
에이오씨 사수방지 시스템은 고도산화 공정을 이용한 안정적인 정수 방식으로 배수 없이 수조 외부에서 소방수를 유지 관리할 수 있고 다양한 수조 용량에 유연하게 대응 가능합니다. 협소한 공간에 설치가 가능해서 유지관리 비용이 경제적입니다. 또한 AOC-F 사수방지 시스템은 수조 수면에 부상하여 정수하는 방식으로 별도의 설치 공간이 필요 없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기존 오존 정수 방식과 유브이 정수 방식과 달리 박테리아 및 유기 오염물질에서도 강점을 가진 정수 방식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광촉매 방식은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이 차 오염물질을 발생하지 않고 오랫동안 수질 관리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나인티에스가 직접 제조, 생산하고 있는 소방 패키지 시스템은 아파트나 빌딩 등 중대형 건축물에 필수적으로 설치되는 소방 설비로 스프링클러나 소화전을 원활하게 작동시키는 데 필수적인데요. 자동 소방펌프는 화재 감지와 동시에 작동해 화재 확산을 막는 데 큰 역할을 하므로 안정적인 성능이 중요합니다.
여기 있는 제품은 저희가 직접 생산하고 있는 소방 패키지 시스템입니다. 건설 현장에 필요한 소방 펌프와 그리고 시험 성능 배관을 하나의 내진 베이스에 통합하여 생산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현장 시공 방식 대비하여 설치 비용, 설치 공간, 설치 기간 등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개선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에스씨 방식 도입으로 건설 근로자의 노령화와 외국인 근로자의 증가에 따른 시공 품질 저하 현상도 개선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인티에스는 펌프 제조, 설치에 대한 오랜 노하우를 바탕으로 다양한 관련 제품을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하고 있으며 기존 제품을 넘어 국내 건설 현장 상황에 맞는 혁신적인 소방펌프 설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에이브이 시스템입니다. 즉 자동 공기 배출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입형 펌프의 단점인 펌프 내에 머물러 있는 에어포켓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시스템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특허 출원도 완료하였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시공 작업을 거치지 않고 간단히 설치하는 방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건설 현장이 아닌 제조 공장에서 현장에 맞는 부품 설비 등을 사전에 제작하고 제품의 테스트까지 완료하여 현장에서 즉시 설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밀한 기술력과 철저한 품질 관리를 바탕으로 소방펌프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이어가고 있는 나인티에스는 미래지향적인 비전을 가지고 소방안전산업의 발전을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희는 소방 패키지 시스템 그리고 사수 방지 시스템의 개발에 더욱 매진하여 소방 설비의 신뢰성 확보와 이와 동시에 화재를 사전에 예방하여 국민 안전에 기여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